자녀를 위한 기도로 하루를 시작해 볼까요? 기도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내 아이를 주님의 손에 맡깁니다. 이 아이가 사람의 시선보다 하나님의 눈을 의식하며 살게 해주세요. 지혜로운 말, 따뜻한 마음, 정직한 행동으로 주님의 기쁨이 되게 해주세요. 실수할 때에도 정죄하지 않게 하시고 주의 사랑으로 다시 일어설 힘을 주세요. 악한 길은 멀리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따라 바른 길을 걷게 해주세요. 친구들과 좋은 관계를 맺게 하시고 사랑과 존중을 배우게 해주세요. 몸과 마음이 건강하게 자라고 무엇보다 주님을 사랑하는 아이가 되게 해주세요. 주님, 제가 이 아이의 부모가 되게 하신 것 감사드립니다. 제 지혜로 부족할 때 성령님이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우리 아이를 축복해요. 평안한 하루 보내세요. 하루 성경이었습니다.